자, 안녕하십니까. 하이퍼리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한양대학교 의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대학씩 한 대학씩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는 의도는 <clears throat> 올해 입시의 커다란 변화, 아시는 것처럼 의대 정원이 많이 늘어나면서 전년도의 통계나 데이터에 의존한 원서 지원이 사실상 의미 없다. 결국은 뭐냐면 달라진 입시의 환경을 올바르게 분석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점을 아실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들은 정량적으로 분석하고 경쟁률과 그 다음에 입시의 결과만에 의존해서 원서를 쓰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입시의 흐름을 이해하는 과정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하나의 대학씩 한 대학씩 설명을 드리고 있고, 이렇게 설명드린 내용들이 나중에 여러분들이 원서를 쓰실 때, 아, 나는 한양대학교 의대를 써야지 라고 하면 하이퍼리뷰 한양대학교 의대편을 딱 보시면 생각하실 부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한양대학교에 대해 설명을 드리는데, 한양대학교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특히 <clears throat> 서울권에 있는 학생부 종합전형의 대학들의 의대 선발이 많이 늘었다는 점이에요. 우리가 의대 정원이 늘었다 그러면 지방에 있는 대학, 지역인재 전형의 의대 정원이 늘었다, 여기까지 아시고, 조금 더 나가면 가천대, 인하대, 아주대 정원 늘었고 성균관대 정원 늘었지 아시고, 또 울산대학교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한양대학교 의대 정원이 늘은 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한양대학교는 종전에 학생부 종합전형 단일 전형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이 이원화되어지면서 학생부 종합 추천형, 학생부 종합 서류형으로 분리가 됐고, 그러면서 의대 정원이 늘었습니다. 이 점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 자, 올해 전국적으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시와 정시를 합쳐서 뽑는 의대 정원은 몇 명일까? 보시는 것처럼 사천육백십 명, 정말 엄청나게 많은 인원을 선발하고 있고, 이 중에서 수시에서 선발한 인원이 삼천칠십구 명으로 전년도 대비 천백사십육 명이 증가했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 전국적으로 의대를 가장 많이 선발하는 지역은 어딜까? 당연히 서울, 경기, 인천이겠지만 보시는 것처럼 서울, 경기, 인천이 삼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 충남, 충북이 이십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생각만큼 많지 않아요. 그 이유는 아시는 것처럼 서울 지역의 여덟 개 의과대학이 의대 증원에서 배제가 되면서 결국 서울권은 정원이 묶여버렸죠. 늘었다 하더라도 인천, 경기 지역에 있는 네 개 대학, 경, 네 개 대학, 성균관대, 아주대, 인하대, 가천대학교만 정원이 늘어난 상태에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제 충남, 충북 지역의 의대 정원이 많이 늘어났어요. 이십사 퍼센트, 전남, 전북 십팔 퍼센트, 대구, 경북 십이 퍼센트, 부산, 울산이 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의대 정원이 많이 늘어나면 치대나 약대나 수의대, 한의대 내신이 뚝뚝뚝 떨어지겠지? 내신이 많이 하락할 거야. 의대 정원 많이 늘어나니까 치대 가는 거, 약대 가는 거 이제 쉬워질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 왜 그러냐면 의학계열이라고 하면 의대, 치대, 약대, 수의대, 한의대 이지만 의대의 쏠림 현상이 너무 커요. 그죠? 의대의 정원은 늘었지만 치대나 약대의 정원은 고정되어져 있어요. 늘지 않았죠. 그리고 더군다나 치대는 육백사십사 명을 수시와 정시에서 선발하지만 그 중에 서울, 경기에서 선발하는 인원이 백팔십구 명이고 약대는 천구백오십삼 명으로 치대에 비해서는 매우 많은 인원을 선발하지만 그 중에 구백삼십이 명이 바로 어디다? 서울, 경기, 인천에서 선발한다는 거예요. 수도권에서. 결국은 뭐냐 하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역인재 전용으로 의대를 원서를 쓰는 학생들이 그 지역 내에서 치대나 약대나 수의대, 한의대를 선택하기가 매우 어려워요. 이러다 보니까 지역인재 전용으로 의대를 쓰는 학생들, 최상위권의 학생들은 서울, 경기, 인천의 의대를 공략할 거고, 그리고 그 다음 지점은 바로 치대가 되겠죠. 그러면 서울대학교나 연세대학교나 경희대학교 치의과가 될 거고, 그리고 그 다음 지점은 바로 어디가 되냐? 약대가 지점이 될 거예요. 그리고 또 서울, 경기, 인천에 거주하고 계시는 고등학교 졸업자나 졸업 예정자 중에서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은 첫 번째는 서울, 경기, 인천 지역의 의대를 가겠지만 그렇지 않은 학생들은 두 가지의 선택을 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 지방의 의대로 갈 것인가, 아니면 서울, 경기, 인천, 서울 지역에 있는 상위권 약대나 치대를 갈 것인가를 고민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핵심은 바로 뭐냐? 서울, 경기, 인천 지역의 상위권 치대나 약대는 내신 성적이 하락하기 어렵다. 왜? 아래에서 올라오는 지점이기도 하고 또 위에서는 내려가기 어려운 지점이기 때문에 선호도가 몰리는 지점이고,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의대 정원이 많이 늘어나면서 하락할 수 있는 지점은 첫 번째는 의대 지역인재, 두 번째는 약대, 수의대, 한의대 지역인재 지방대학이에요. 이런 경우는 지방에 있는 대학은 지역인재 전형이든 학생부 교과든 학생부 종합이든 의대 정원이 늘어나게 되어짐에 따라서 내신 성적이 하락이 예상이 되어지지만 서울 지역에 있는 의대나 치대나 약대나 수의대, 한의대는 내신 성적이 하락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서울 지역을 제외한 다른 지역에서 가장 두드러지게 보이는 거는 바로 지역인재 비율이죠. 예전에 비해서, 작년도에 비해서 지역인재 선발 비율이 꽤나 많이 늘었다는 점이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러면 내가 의대 정원이 늘으면서 서울 수도권 대학과 지방의 의과대학 간의 격차가 더욱더 벌어진 상황. 그럼 모든 학생들이 서울 수도권 상위권 의대를 선호할 거고, 그럼 거기는 무슨 전형이야? 대부분이 학생부 종합전형의 선발이라는 얘기예요. 결국은 학생부에 대한 종합적인 관리 기제가 중요하지 않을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올해 여러 지역이 관심을 갖죠. 의대 정원이 많이 늘어나면서 강원 지역에 관심을 갖는다, 또는 충남, 충북 지역의 의대 정원이 많이 늘어난 점, 여러 가지 관심 지역이 있지만 그거 못지않게 되게 관심을 가져야 되는 지역이 바로 이 지역. 바로 성균관대, 울산대, 고려대, 한양대, 중앙대, 경희대까지의 라인이 무척 관심을 가져야 되는 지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학생부 교과 전형은 사실상 울산대학교 학생부 교과는 지역인재 전형이니까 빼고 생각을 해보면 고려대학교, 경희대학교 두 개 대학의 학생부 교과 전형이 있죠. 경희대학교 학생부 교과가 열여덟 명, 그리고 전년도에는 고려대학교가 삼십 명이기 때문에 사십팔 명을 선발했고요. 그 다음에 경희대학교가 올해는 열여덟 명에서 스물두 명으로 네 명이 늘고, 고려대학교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삼십 명에서 열여덟 명으로 줄었기 때문에 사십 명이에요. 그러니까 저기 기재가 잘못되어져 있지만 학생부 교과는 마흔여덟 명에서 마흔 명으로 여덟 명이 줄었어요. 마흔여덟 명에서 마흔 명으로 여덟 명이 줄었지만 학생부 종합전형은 경희대, 중앙대, 한양대, 고려대, 울산대, 성균관대까지를 보면 백팔십사 명에서 이백삼십칠 명으로 전년도 대비 오십삼 명이나 늘었어요. 엄청 늘은 거죠. 뭐 열 명만 늘어도 되게 많이 늘었다 할 수 있는데 오십삼 명이니까. 근데 오십삼 명인데 어디가 늘었나 보면 성균관대학교 스물다섯 명에서 오십 명으로 늘었죠. 그 다음에 울산대학교가 열네 명에서 삼십사 명으로 늘었죠. 그리고 한양대학교는 전형이 이원화되어지면서 삼십구 명에서 오십오 명으로 정원이 늘었어요. 중앙대학교도 인원이 소폭 증가했죠. 보시는 것처럼 한 세 명 정도 늘었네요. 늘었지만 큰 의미는 없고, 경희대학교는 지금 삼십삼 명에서 이십구 명에는 네 명이 줄었기 때문에 가장 두드러지는 건 성균관대, 그 다음에 울산대, 한양대학교 의대 정원이 늘었다는 점 주목. 그 다음에 두 번째 주목해야 되는 점은 성균관대가 종전에는 수능 이전에 면접을 보다가 수능 이후로 면접을 보면서 성균관대학교 십이월 일일, 그 다음에 중앙대학교 탐구형 십이월 일일, 그 다음에 경희대학교 네오르네상스 전형이 십이월 일일이기 때문에 경희대, 중앙대, 성균관대가 면접일자가 중복돼요. 면접일자가 중복되니까 결국은 어떻게? 세 개 대학을 동시에 쓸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 중에 하나를 써야 되는 상황이에요. 하나를. 그렇죠. 그럼 하나를 써야 되는 상황인데 어떻게 원서를 쓸까 고민이 많이 스럽죠. 그렇죠. 가장 고민스러운 지점은 어차피 경희대학교야 학생부 종합전형이 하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성균관대학교는 꼭 쓸 거예요. 틀림없이. 왜냐면 모집 인원이 두 배로 늘었기 때문에 가고 싶은 대학이기도 하고, 가장 고민스러운 학교는 바로 성균관대학교 다음에 밑에 있는 중앙대학교라고 할 수 있는데, 중앙대학교. 중앙대학교가 주목돼야 되는 점은 뭐냐면 중앙대학교 융합형과 탐구형이 전형의 방식이 바뀌었죠. 서로. 전년도에는 융합형이 서류 플러스 면접, 탐구형이 서류 백 퍼센트 전형이었어요. 그쵸? 이러다 보니까 인식이 뭐였었냐면 융합형은 일반적으로 교과 성적의 반영 비율이 높은 일반고 중심의 선발, 그 다음에 탐구형은 대부분 비교과 영역의 반영 비율이 높은 자사고 중심의 선발이라는 인식이 있었고, 실제 이천이십사 년도의 입결을 보면 융합형이 탐구형에 비해서 내신 성적이 훨씬 높아요. 그쵸? 여기는 내신이 높고 여기는 비교과가 반영이 높다는 얘기죠. 이러다 보니까 이런 식이라고 한다면 자사고 학생들은 탐구형, 그 다음에 일반고 학생들은 융합형, 이런 공식이었는데 올해 바뀌겠죠. 왜 바뀌냐 하면 틀림없이 성균관대학교의 원서를 쓰는 학생들은 의대를 반드시 어디를 쓸 수밖에 없냐 하면 중앙대를 쓸 수밖에 없어요. 한양대를 쓰거나 중앙대를 반드시 써야 되고, 그러면 결국은 성균관대학교 학생부 종합 탐구형의 원서를 쓰는 학생들은 융합형에 몰릴 수밖에 없어요. 융합형에 몰리면 거기 이 융합형이 자사고 중심의 선발, 내신 성적이 하락, 충원율이 증가하는 현상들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중앙대학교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고, 중앙대 다음으로 가장 두드러지는 학교가 바로 한양대학교죠. 학생부 종합전형을 두 개의 전형으로 이원하여 유지하는 학교는 세 개 대학, 고려대, 한양대, 중앙대. 세 개 대학이 있지만 고려대학교는 특징이 뚜렷하잖아요. 그렇죠? 첫 번째는 학생부 교과와 학생부 종합전형의 둘 다 수능 최저가 워낙 높기 때문에 내신 성적은 부족하지만 수능 최저의 높은 구간에 도달할 수 있다면 지원해보자 라고 하는 게 고려대란 말이에요. 고려대학교 계열 적합성은 사실상 과학고 중심의 선발이다 보니까 사실상 고려대학교는 한양대, 중앙대 다른 대학과 달라요. 그렇죠? 그러면 사실상 한양대학교, 중앙대학교 두 개 대학이고 이 두 개 대학이 학생부 종합전형이 이원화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떤 전형을 선택하느냐가 무척 고민스러울 수밖에 없다. 더군다나 한양대학교 학생부 종합 추천형은 올해 신설 전형이기 때문에 과연 어떤 학생들이, 어떤 내신 성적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원서를 쓸지 예측하기가 매우 어려운, 또 대학에서 실제 어떤 학생들을 선발할지를 예측하기가 매우 어려운 지점이기 때문에 특히 관심을 가져야 되는 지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보면 서울, 경기, 인천 지역의 의학계열의 선발 인원은 천삼백팔십일 명을 선발해요. 엄청나게 많은 선발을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의대 선발 인원이 칠백삼십사 명, 그 다음에 치의예과가 백오 명, 수의예과가 사십사, 약학과가 사백이십삼, 한의예과가 칠십오니까 사실상 의예과와 약학과로 구분이 되어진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의대든 약대든 치대든 서울 경기권의 이런 의학계열들은 선호도가 매우 집중되는 구간이다 보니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의대 정원이 많이 늘어나서 내신이 그냥 뚝뚝뚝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고 쉽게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한양대학교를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양대학교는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정말 많은 변화가 있어요. 가장 큰 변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삼십구 명을 선발하다가 어떻게 학생부 종합전형이 이원화되어졌다는 점이죠. 이원이 되어졌다. 이렇게 변화가 발생이 되어졌다라는 점은 그만큼 입시를 올바르게 잘 이해하셔야만 될 것 같아요. 자, 학생부 종합 서류형과 학생부 종합 추천형으로 이원화되어졌고, 정시 선발 인원은 육십팔 명에서 오십이 명으로 감소가 되어졌고, 이천이십육 학년도로 가면 또 다른 변화, 바로 논술 전형에서 의대 선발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얘기죠. 이전 정부에서는 교육정책에 대해서 좀 단호했었던 것 같아요. 학생부 교과 중심에 그 다음에 학생부 교과, 그 다음에 학생부 종합 정시로 선발해라. 논술은 가급적 줄여라, 폐지해라. 이런 방향이었는데, 이제 이번 정부 들어서면서 입시가 약간 좀 느슨해지는 경향들이 있으면서 각 대학들이 논술 전형을 계속 신설하거나 신설되어져 있던 논술 전형에서 의대 선발을 늘려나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다음 정부, 이번 정부가 끝나고 난 다음에 다음 정부는 또 어떤 입시의 정책을 살릴지는 모르겠지만 현 상태에서는 학생부 종합전형보다 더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게 논술 전형이 계속해서 확대되고 있다는 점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이천이십육 학년도 논술 전형에서는 논술 구십 퍼센트에 학생부 종합평가 십 퍼센트 선발하고 수리논술 두 문항 구십 문항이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세계 영역 등급 합의 사에 과탐은 두 과목 평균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자, 전형 방법 보겠습니다. 학생부 종합 서류형은 학생부 종합 일반 전년도하고 동일하죠. 동일하면서 단지 모집 인원만 삼십 명에서 삼십구 명에서 삼십 명으로 줄었고, 달라지는 점이 있다면 바로 여기. 검정고시 출신자와 해외고등학교 졸업자가 한양대학교는 지원이 불가능했지만 지원 자격이 완화돼서 국내 정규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 및 동등의 학력 소지자이기 때문에 동등의, 다시 말하면 검정고시 출신자나 해외고등학교 졸업자가 지원이 가능합니다. 검정고시나 해외고등학교 졸업자 입장에서 볼 때는 지원 가능하고, 학생부 종합평가니까 학교생활기록부 대체서식 작성하시면 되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지원해 보실 수 있어요. 외국에서 취득한 성적이 매우 우수하거나 또는 고등학교를 내가 그만두고 난 다음에 원서 지원하기 삼 년 기간 동안에 다양한 활동들과 역량들을 갖추고 있는 검정고시 학생이라면 또 지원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학생부 종합 추천형과 서류 면접전형 간에는 중복 지원이 불가능합니다. 학생부 종합 추천형이 올해 바로 신설되어진 전형인데 달라지는 특징이 뭐냐면 첫 번째는 학교장의 추천을 받은 자예요. 추천서는 담당 교사가 추천을 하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만 원서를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뿐만 아니라 졸업자도 원서를 써요. 그렇죠? 그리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세계 영역 등급 합의 사에 과탐 한 과목 반영하니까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 및 졸업자까지 원서를 쓰기 때문에 삼, 사의 과탐 한 과목이라고 한다면 수능 최저의 충족 비율이 어느 정도 나올까? 제가 생각할 때는 적어도 한 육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나올 거예요. 수능 최저가 육십 퍼센트 정도 비율이 나오면 사실 수능 최저 미충족에 따른 내신 성적의 하락은 기대할 수 없다. 사실상 수능 최저의 영향력은 크지 않다. 그럼 결국 뭐로 뽑겠다는 얘기냐면 서류평가. 학생부 종합평가니까 학생부 종합평가라고 한다면 그게 결국 뭐겠습니까? 첫 번째는 내신 성적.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학생부 비교과의 역량, 학생부의 종합적인 경쟁력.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고등학교 유형과 고등학교의 우수성이에요. 그렇죠? 학업적 배경이 고려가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일반고라고 한다면 당연히 내신 성적과 그 다음에 학생부의 경쟁력인 거고, 자사고라고 한다면 결국은 학교 내에서의 경쟁력, 그 다음에 동일 자사고 내에서 본인이 다니고 있는 고등학교가 얼마나 경쟁력이 있는지가 그만큼 중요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한양대학교는 학생부 종합평가 반영 방법이 있는데 뭐로 평가한다는 얘기냐? 물론 뻔한 얘기이긴 하지만 읽어보면 고교 교육과정에 충실한 이수, 종합적인 성취도, 핵심 역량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한다. 그리고 다수의 교사가 다년간 작성한 학교생활기록부의 내용에서 공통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학생의 역량을 다수의 입학사정관들이 투-, 공정하고 투명한 횡단평가의 방법을 통해서 단계별로 평가한다라고 게시되어져 있습니다. 자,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 구도예요. 이 평가 구도를 보면 한양대에서 핵심적으로 내세우고 있는 네 가지 핵심 항목들이 있죠. 그 네 가지가 바로 비판적 사고 역량, 자기주도 역량, 그 다음에 창의적 사고 역량, 소통 및 협업 역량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한양대학교에서는 이렇게 평가의 주체가 전임인 경우, 평가의 주체가 전임과 위촉 공공인 경우로 해서 구분지어서 네 가지의 핵심적인 역량들, 비판적 사고 역량, 창의적 사고 역량, 자기주도적 역량, 소통 역량의 역량들을 창의적 체험 활동, 그 다음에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 등을 통하여 평가한다. 이렇게 구분짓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이거 다 필요 없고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한양대에서 뭘 보냐? 당연히 내신 성적 중요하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학생부에 기재가 되어져 있는 창의적 체험 활동에 나와 있는 동아리 활동, 자율이나 진로 활동, 교과 성적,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등에서 진로와 관련된 적합성과 활동의 우수성을 고려할 거고, 그러면서 고등학교의 우수성이나 학업적 배경도 같이 고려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은 내가 한양대학교 의대의 원서를 쓸 수 있는 충분한 경쟁력이 있는가, 이 부분을 잘 판단하셔야 될 것 같고, 자, 한양대학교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도까지의 입시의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일 학년도에는 칠십 퍼센트 합격생의 성적이 일 점 칠이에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학년도로 가면서 일 점 팔오, 이천이십삼 년도로 가면서 일 점 오칠, 이천이십사 년도로 가면서 일 점 사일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입시의 변화는 어떻게 되고 있다? 결국 내신의 반영비율이 계속 높아지고 있는 거예요. 과학고나 영재고 학생들 입장에서 볼 때 예전에는 과학고나 영재고가 과고라고 한다면 내신 사 등급으로 의대를 갔어. 예를 들어서 서울의 주요한 대학을. 하지만 요즘에는 내신 사 등급으로 의대 가기 어려운 시대가 됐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뭐냐면 이렇게 교과 중심으로 고교 간의 등급을 완화하는 쪽으로 계속 가다 보니까 이런 한양대도 보시는 것처럼 내신 성적이 계속해서 조금씩 높아지고 있는 추세로 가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사고나 과학고나 하더라도 그만큼 내신 성적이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고, 이렇게 내신이 증가하는 추세로 가고 있다는 얘기는 일반고 학생들, 교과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에게는 한편으로 유리하죠. 더군다나 전형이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형이 분리가 되어져 있다는 얘기는 학생부 종합전형이긴 하지만 그 두 개의 전형에 따라서 하나의 전형은 내신 중심의 전형, 하나의 중심은 활동 중심의 전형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 점을 잘 고려하시기 때문에 결국 예전에는 한양대학교, 성균관대학교 이렇게 생각하면 일반고 학생들이 원서를 쓰기 어려운 지점, 주로 자사고나 과학고 학생들이 합격이 이루어지는 지점이라고 생각했지만 한양대학교는 모집 인원이 늘면서 전형이 분리됐고 성균관대학교는 모집 인원이 이십오 명에서 오십 명으로 늘었죠. 그리고 내년에 다시 교과 전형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생각해 보면 일반고 학생들에게 기회가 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 학생부 종합전형 핵심 대학, 성균관대, 중앙대, 그 다음에 경희대학교, 이 세 개 대학을, 그쵸? 한양대학교, 성균관대, 한양대, 중앙대, 경희대학교의 입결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내신 성적이 가장 높은 학교가 어디야? 이러면 바로 경희대학교예요. 경희대학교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로 보니까 이천이십사 년도 발표된 내용이 내신 성적이 일 점 삼일이었고 이천이십삼 년도는 일 점 일이라고 했어요. 경희대학교의 내신 성적이 높다. 이 얘기는 무슨 뜻이냐 하면 경희대학교 네오르네상스 전형에 일반고 합격생들이 다수 포함되어져 있다. 이런 의미예요. 다수 포함되어져 있다. 그러면 내신 성적이 낮은 지점은 어디냐? 중앙대학교 탐구형 내신 성적이 일 점 구팔, 그 다음에 융합형 일 점 삼칠, 일 점 사일의 한양대학교. 이렇게 내신 성적이 낮은 지점은 결국은 자사고 학생들, 과학고 학생들의 선발 비율이 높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 성균관대학교는 다른 구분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성균관대학교는 일 점 이일이지만 사실상 성균관대와 한양대는 격차가 좀 많이 벌어져요.
한양대, 중앙대학교, 경희대는 사실상 격차가 아주 크진 않아요. 의대 구간 내에서. 하지만 성균관대학교, 한양대는 의대 구간에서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사실상 성균관대 일 점 이일이라는 내신 성적은 일반고 학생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져서 내신이 낮다기보다는 과학고나 영재고 학생들 중에서도 상위권 학생이어야만 붙을 수 있는 지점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이런 내신 성적은 그냥 일반고의 내신이나 자기 방식으로 받아들이면 안 되고, 결국은 자사고나 과학고나 영재고나 일반고 학생들을 전체적으로 평균적으로 낸 내신 성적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특히 올해 이제 연구가 많이 필요한 지점이 바로 여기죠. 성균관대, 울산대, 고려대, 한양대, 중앙대, 경희대. 그리고 여기서 구간을 좀 더 넓히면 성균관대 윗지점에 해당이 되어지는 카톨릭대학교나 연세대학교, 서울대로 이동할 수가 있고요. 이 밑지점으로 따지게 되면은 바로 가천대, 아주대, 인하대학교, 이화여대까지 포함해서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중간 지점이 물론 많은 학생들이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있는 지점이기도 하고, 특히 원서 지원의 전략을 잘 수립해야 되는 지점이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집 인원도 전년도에 비해서 무려 몇 명? 오십삼 명이나 늘었다. 이 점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한양대학교는 신입생의 출신고등학교 유형을 보면 이 학교는 주로 어떤 학생들이 많이 뽑냐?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일반고의 비율이 제일 높아요. 사십사 점 육이 퍼센트. 하지만 그렇게 높다고 볼 수는 없죠. 가장 두드러지는 거는 바로 자사고 비율이에요. 자사고 비율이 평균적으로 보면 이십오 점 육칠, 이십오 점 오육, 이십오 점 이 퍼센트. 이런 내용들을 보면 뭘 알 수 있냐면 대학에서 어느 정도의 고등학교 유형별 선발 인원을 정해놓고 있다고도 볼 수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왜냐하면 자사고의 인원이 일정하게 이십오 점 육칠, 이십오 점 이육, 이십오 점 이 퍼센트를 선발하고 있기 때문에 과학고 학생들은 대략적으로 사 퍼센트 선발하죠. 삼십삼, 삼십이, 사십일에서 사 점 구, 삼 점 구이, 사 점 공삼 요 정도로 선발이 있습니다. 비교적 자사고의 비율이 높지만 특히 우리가 한양대학교에서 좀 눈에 띄는 부분은 과학고나 영재고의 학생들이 과학고가 삼십육 명, 영재고가 삼십삼 명을 선발하고 있다는 점을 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영재고 학생들이 한양대를 갔다면 한양대학교 공대나 한양대학교 자연과학에 붙었을 가능성도 있지만 대부분 과학고나 영재고 학생들이 원서를 쓰는 지점이 대부분 서울대나 연세대학교 고려대 정도까지 가는 경우, 아니면 성균관대까지 가는 경우들이 있지만 그 밑으로까지 많이 떨어지지 않아요. 한양대도 물론 원서를 쓰긴 하지만 그런 점들을 생각해 보면 자사고나 과학고 학생들 중에서 일정 숫자가 한양대학교 의예과의 합격생이 포함이 되어져 있을 가능성이라고 유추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은 한양대학교 의대 좀 설명을 드렸고, 자, 참고로 말씀드리면 하이퍼리뷰에서는 여름방학 엠엠아이 면접 특강 진행합니다. 한양대학교는 면접이 없긴 하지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성균관대학교도 면접을 보고, 그 다음에 경희대도 면접을 보고, 중앙대도 면접을 보기 때문에 미리미리 좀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시 컨설팅도 한참 예약 접수하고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칠월이나 팔월에 구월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미리 예약 접수하셔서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양대학교 의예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